1232번 합니다. 관련 개념부터 먼저 살펴봅시다. 관련 개념. 자, 원방은 고1이 가장 어려워하는 단원 중에 하나야. 가장 어려워하는 단원 두 개거든. 하나가 2차 부등식, 그 다음에 원방, 도형 들어가는 거. 근데 실제로 어렵긴 해. 왜냐면 도형이 계속 달라져서 나오기 때문에 어려운데 몇 가지 유형들, 필수 유형들을 꼭 익혀줘야 돼. 그걸 안 익히면은 어떤 애는 2분 만에 풀 거를 20분 걸려도 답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 편차가 엄청 커지겠죠. 그래서 쌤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건 꼭 외워줘야 돼. 유형 자체를 외워줘야 돼. 자, 관련 개념입니다. 뭐냐면은 뭔가 원과 뭔가 직선, 접선, 현 이런 애들 나오면서 길이를 구하세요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DRL 문제야. 알겠지? D와 R과 L이 주가 돼서 푸는 문제며 이거는 피타고라스로 마지막을 끝내준다. 되겠지? 이렇게 풀어야 돼. 되겠지? 왜 이걸 쌤이 여러 번 설명하거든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설명하냐면은 책에는 엄청 복잡하게 돼 있어. 책에는. 그거대로 푸는 거 아니야. 알겠지? 그거대로 풀어가지고 우리 시험에 시간이 남지가 않아요. 갑니다. 그러면 어쨌든 여기에 직선이 있고 원이 있어. 근데 잘린 현의 길이라고 돼 있으니까 복잡한데 일단 그림을 그려. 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직선에 의해서 잘렸다며. 잘렸다며. 근데 이거의 현의 길이가 얼마라고? 2루트 3이라고. 현의 길이잖아. 현의 길이. 그러면 DRL 문제인 거야. D와 R과 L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돼. 여기 R 있죠? 여기 D 있죠? D. 여기 L. 이렇게 설정하면 돼. 그럼 이 L이 얼마겠어? 루트 3이겠죠? 여기 반지름 R 이렇게. 반지름 R도 아직 안 나왔다, 그지? 반지름 R 구해야 되고 D도 좀 이따 구해야 되고 합니다. 그럼 이제 2번으로 가서 D와 R을 구하기가 만만치가 않아. 그러면 쟤를 일단은 원을 먼저 파악을 좀 해봐야 되겠어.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ax에다가 내려와 마이너스 a 올라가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ay 내려와 플러스 a 올라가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에다가 마이너스 10은 0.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y 플러스 a의 제곱 탕탕탕 탕탕탕 이거 다 썼어. 그럼 남아있는 거 뭐다? 마이너스 2a 제곱에 마이너스 10인데 오른쪽으로 넘어가자. 그러면은 2a 제곱에다가 플러스 10이잖아?
근데 이것만 이렇게 써놓으면 혹시나 틀릴 수 있으니까 루트 씌워서 이거의 제곱이라고 적어. 반지름이 뭔지 보이죠? 그럼 이걸 파악해 보면은 중심이 얼마다? A, 마이너스 A고 반지름이 얼마다? 반지름이 루트 2a 제곱에 플러스 10이라는 이상한 반지름이더라. 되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돼? 저 반지름 여기 적고 반지름 여기다가 루트 2a 제곱 플러스 10. 그 다음에 D는 다시 D 구하러 가야 되죠? 3번 갑니다. 3번. 3번 이번엔 D 구하러 갑니다. D는 누구로부터? 누구로부터? 중심 A, 마이너스 A라는 A로부터 그 다음에 저 직선까지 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 까지의 거리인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절대값에다가 a에다가 플러스 a에다가 플러스 2 해서 밑에는 얼마? 루트 2 이렇게 되죠. 아, 계산이 좀 많이 복잡하네, 그지? 이렇게 되네. 그럼 이게 D야. 자, 3번으로 갑시다. 4번으로 갑시다. 이 터프도 아닌데 왜 이렇게 계산이 복잡하냐? 자, 근데 어쨌든 우리가 지금 하고픈 게 뭐야? D와 R과 L 이용해가지고 피타고라스를 쓰고 싶은 거잖아. 맞지? 근데 D는 조금 전에 이렇게 이상한 애 구해놨고, 그 다음에 R의 제곱이 제일 큰 거죠. 그러면은 D제곱 더하기 L제곱이 R제곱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D제곱이니까 얘를 제곱해버리자. 아, 이거 계산 좀 하고. 2A 플러스 2죠. 얘를 제곱해서 여기 적읍시다. 2분의 얘 제곱했어. 4a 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4 되겠지? 이게 d제곱입니다. r제곱 할까? 플러스 3 은 얘 제곱할까? 2a 제곱에다가 플러스 10. 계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양변에다가 전부 2를 곱해버려. 아니네? 2를 나눠버려. 2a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2 이렇게. 정말 고맙게도 2a 제곱이 사라져주죠. 그럼 4a만 왼쪽에 내비두고 플러스 3 플러스 2 계산하면 5가 되니까 넘어가면 5가 되죠. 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땡땡땡 a는 얼마가 된다? 4분의 5가 됩니다. 복잡하죠? 다시 풀려고 해도 별로 엄두가 안 날 수도 있어. 근데 각각의 개념들을 파악해 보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들 아니면 꼭 필수로 알아야 되는 개념이다. 알겠지?